혹시 소상공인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높은 거래 수수료 때문에 수익을 잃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만약 새로운 기술이 이런 상황을 뒤바꿔서 우리 동네 바리스타 주머니에 돈을 더 넣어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피아이지씨비를 만나보세요. 자, 그럼 먼저 피아이지씨비가 정확히 무엇일까요? Pi 네트워크에서 여러분의 디지털 화폐를 위한 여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를 즉시 현금으로 바꿔주는 마법 버튼은 아니지만 실제 거래, 보안, 그리고 투명성을 위한 핵심 기반이 됩니다. 과장 광고는 잊으세요. 하룻밤 사이에 람보르기니를 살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정말 멋진데요. 피아이지씨비를 사용해서 동네 빵집에서 빵을 사고 아니면 지구 반대편에 있는 프리랜서에게 거의 수수료 없이 즉시 돈을 보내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동네 상점들은 비용을 절감하고 개인 간 거래는 엄청나게 빨라지며 심지어 공급망까지 투명해져서 여러분의 물건이 농장에서 식탁까지 오는 과정을 명확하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기술 확장, 전 세계 규제 처리, 그리고 새로운 사용자 교육 같은 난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피는 단순히 꿈만 꾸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시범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혁명이요. 조용하고 꾸준하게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다음 장을 만들어갈 준비가 되셨나요?